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런 무릎 보호대죠. 이걸로 발목을 삐었을 때 어떻게 부목을 해서 응급처치를 해서 내려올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무학산 올라갔다가요, 발목을 삐끗했습니다. 네, 다 내려와서 삐끗했는데 너무 아프더라고요. 근데 차까지 이동을 좀 해야 되는데, 네, 한 1km 정도는 걸었네요. 어쩔 수 없이. 그때 만일에 이런 무릎 보호대를 제가 무릎에 착용하고 있었더라면, 네, 이런 보호대입니다. 이 보호대는 사실 제가 써본 중에서 가장 좋더라고요. 저는 무릎 보호대를 추천을 해달라 하시면 이 보호대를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고요. 약국에서 제가 한 2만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자전거 탈 때도 이 무릎 보호대를 썼고요. 네, 등산할 때도 이걸 씁니다. 지금 한 8년은 넘게 이걸 쓴 것 같아요. 예, 8년을 넘게 썼습니다. 근데 아주 짱짱하네요. 네, 이 보호대로 제가 발목을 뺐을 때 어떻게 응급처치하는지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서, 네, 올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구멍 뚫린데 요 뒤꿈치 이렇게 거시고요. 네, 이렇게 거시고, 자, 이러면은 여기 뒤꿈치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때 밑에 쪽에 있던 요거를 위쪽으로 이렇게 감아주세요. 요거를 요 밑으로 감으셔도 되고요, 위로 감으셔도 되는데 위로 감는 게 조금 더 탄탄하게 감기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위쪽에 있던 걸로 이제 밑으로 내리셔가지고 이렇게 X자로 탄탄하게 잡아 당겨서, 예, 이렇게 붙여주시면 무릎을 아주 탄탄하게 지지를 해줍니다. 네, 만일에 이제 등산을 가셨다가 등산 가시면은 무릎 보호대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발목 보호대는 안 하고 가셨는데 발목을 삐셨다라면 지금 제가 한 방법처럼 이렇게 응급처치를 해서 걸으시면은 조금 덜 아프게 걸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지금 무릎 보호대를, 아니 발목 보호대를 주문을 했는데 아직, 예, 물건이 안 와서 인터넷으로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무릎 보호대로 하고 있는데 아주 좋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무릎 테이핑하는 테이프로 양발 위로 한 번 더 감아줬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탄탄하게 지지를 좀 해주는 것 같아요. 응급처치로, 예, 쓰기에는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